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2023년 6월 1일 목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겨자씨 한알의 믿음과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7절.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행하지 못한 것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믿음을 가지지 못한 이유는 그들이 아직도 육체를 섬기는 패역한 세대로부터 떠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참되다는 것을 보고서도 이 세상 것을 따르며 육신의 것을 의지하며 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마음을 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육신이 먹을 것과 입을 것, 잠잘 곳, 즐길 것을 추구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정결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낼 능력만 구했지 믿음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어찌하여 우리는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고 겨자씨 하늘만큼의 믿음도 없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음을 겨자씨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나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구하고 있는지 아니면 문제를 해석하며 실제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믿음의 말씀을 구하고 있는지 있는 그대로 주님께 정직하게 나의 믿음을 점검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심으로 3일 만에 부활하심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내가 낮아지고 내 육신이 죽어야 부활의 소망 안에 살게 되는 믿음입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을 향하여 우리가 따라가야 할 복음이고 사명인 것을 명확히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진리를 알고 있는 자는 기쁨으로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지만 의심하는 사람들에게는 닥치는 어려움이 근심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누구나 성전 관리비로 1년 동안 반세겔을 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르자 성전 세리가 성전 관리비를 낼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성전은 하나님의 것이고 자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성전 관리비를 낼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도 이제는 자신을 통해 양자가 되었으므로 낼 필요가 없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이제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밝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세를 낼 의무는 없지만 불필요한 오해를 받지 않고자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물고기의 입에서 한 세겔이 나오게 하셔서 예수님과 베드로의 성전세를 납부하게 하십니다. 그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시려고 너와 나를 위하여 주라 하십니다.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불필요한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세금 납부를 잘 이행해야 함을 교훈해 주시는 말씀을 새겨야 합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구원자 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도 온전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경건의 능력을 아직 행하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은 6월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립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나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만 구하고 있지는 않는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상에서 아직 나오지 못하고 있는 미련함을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명확히 성령으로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겨자씨 하늘만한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심에 참여하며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 안에 사는 것이 산을 옮기는 믿음이며 내가 따라야 할 복음이고 사명인 것을 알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게 하소서. 복음 전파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국민으로서 세금 납부 등 의무를 잘 이행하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하소서. 지금부터 주님께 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지만 묻는 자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실제의 삶을 살게 하소서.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대한민국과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 열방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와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알곡 성도들이 기름 등불을 준비하며 거룩한 신부들로 단장되게 하소서. 성전의 주인 되시며 부활의 영광의 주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